안녕하세요. 에이투지트입니다. 여러분들은 브랜드입니다. 고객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고객의 문제를 해결하고 있기 때문이죠. 오늘은 브랜드를 만들어가는 사람들로서 주의해야 하는 한 가지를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어떤 기술적인 이야기보다는 조금 더 본질적인 주제를 다루면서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어떤 선택을 해야 고객에게 사랑받는 브랜드가 될 것인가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어떤 제품과 서비스를 고객에게 제공하고 계신가요? 만약 사업을 준비 중이시라면 어떤 제품과 서비스를 기획하며 준비하고 계실까요? 생각보다 많은 경우 우리는 우리가 판매하고 싶은 제품을 판매합니다. 나의 취향이나 목적에 맞는 제품을 선택하고 그것을 판매하려 하죠. 여기서 길이 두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내가 제공하고 싶은 제품을 전달하는 방식, 그리고 고객이 원하는 것을 제공하는 방식, 이렇게 말이죠. 두 가지 모두 다 백 퍼센트 성공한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하지만 확률로 생각한다면 후자가 더 높은 확률로 살아남게 될 것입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고객이 원하는 것을 제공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고객의 불만을 해결해주면서 잘 팔릴 것 같은 제품을 어떻게 해서든 찾아서 제공하면 오랫동안 살아남아 사랑받는 브랜드가 될 수 있을까요? 이 질문에 고개를 갸우뚱하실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양쪽 다 이상하게도 미래가 쉽게 그려지지 않습니다. 어느 쪽을 선택해도 어려울 것만 같고, 아, 이거 되겠다 싶은 생각이 쉽게 들지 않습니다. 왜 그런 걸까요? 자, 첫 번째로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은 둘 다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생각보다 많은 경우 극단에 치우쳐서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대표님들이 많습니다. 어떻게 해서든 핫한 제품, 인기가 있을 것 같은 제품을 계속해서 찾아서 고객에게 제공하겠다 하시는 분도 계시고, 다 모르겠고 나는 내가 좋아하는 제품을 내 방식대로 판매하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혹은 이렇게 하면 돈이 잘 벌린다더라, 저렇게 하면 매출이 급상승한다더라 같은 말들에 중심을 잡지 못하고 여기저기 이리저리 떠돌아다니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둘 다 너무 중요합니다. 고객에게 사랑받는 브랜드가 되기 위해서는 내가 좋아하고 제공해주고 싶은 제품에 나만의 생각과 느낌을 담아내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 느낌과 스타일에 동의하고 함께 공감할 수 있는 고객들에게 깊게 사랑받을 수 있기 때문이죠. 또한 고객이 원하는 제품, 즉 그것이 욕구이든 힘들게 하는 문제이든 그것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제품을 제공해야 고객들은 돈을 지불하며 그것을 선택한 자신을 뿌듯해하며 충분한 만족감을 누리게 되죠. 이 두 가지 관점이 함께 지속적으로 서로를 도와주고 부족한 것을 채워주며 나아가야 합니다.
하지만 순서가 잘못되어서는 안 됩니다. 많이 말씀드렸지만 우리의 본질은 고객 관점의 생각으로 고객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입니다. 즉 고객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최우선 과제라는 것이죠. 우리가 돈을 지불하는 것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지불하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이 첫 번째 본질을 잃어버린다면 지속적인 본질 강화의 중요성을 잃어버린 채 점점 더 내가 추구하는 디자인, 색감, 느낌 이러한 것들에 치중되어서 겉만 적당히 이쁘고 퀄리티는 그럭저럭인 제품으로 전락하게 됩니다. 우리는 우선 계속해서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점점 더 수준 높은 제품의 질로 고객을 더욱더 우리의 제품을 신뢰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본질 강화가 어려운 제품이라면 그것을 더욱더 좋은 제품으로 보이게끔 만들어줄 요소를 생각해서 계속해서 발전시켜 나가야 하죠. 그리고 그 과정에 뚜렷한 색감, 느낌, 그리고 고객과 함께 공감하는 가치를 제공해야 합니다. 이러한 방향성으로 우리가 꾸준하게 유지한다면 우리보다 먼저 고객에게 사랑받으며 성장한 아름답고 뛰어난 브랜드들처럼 우리도 사랑받는 브랜드가 되리라 생각합니다. 우리가 만들고 싶은 것, 팔고 싶은 것만 고집해서는 브랜드로 성장하기가 어렵습니다. 매출에만 집중하여서 잘 팔릴 것 같은, 인기 있을 것 같은 그러한 것들에만 고집해서는 역시나 브랜드가 되기 어렵죠. 여러분들은 돈을 벌고 싶으신가요? 아니면 사랑받고 싶으신가요? 사랑받으면 돈은 당연히 따라오는 것 아닐까요? 오늘은 우리가 어떠한 관점으로 제품을 기획하고 또 고객들에게 제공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봤습니다. 오늘 내용이 조금 어렵다 혹은 이해가 잘 안 된다 하신다면 시간을 가지시고 한 번 더 천천히 살펴보시면서 깊게 같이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사업을 하시면서 혹은 사업을 준비하시면서 고민하고 계신 내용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하나하나 확인해보고 답변 드릴 수 있는 내용이 있다면 답변도 드리고 구독자님들과 함께 나눠보면 좋을 것 같은 내용들은 영상으로 제작해서 함께 고민해보고 문제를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쉽지 않은 길이지만 이 행복하고 즐거운 과정을 함께 걸어가시죠. 여러분들은 브랜드로 사랑받는 사람들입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에이투지티였습니다.